요거는요, 이 번호를 이렇게 외워버려야지.
여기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
3, 4, 1, 2, 이 번호 쭉 외우시고 그러면 요거까지 하려면은 복잡해서 안 되고 번호만 외우시면
하안노인종합복지관 2층 스마트 인증건강실 해피테이블입니다. 와, 두더지 잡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협동 게임이고요.
예?
순발력 게임입니다.
이거 이제
첫 번째 놀이
기억을 하시겠죠? 다 이렇게 해가지고.
종료되었습니다.
이게.
예, 한글 이제 번호를 이렇게 끌어다 붙이는 거예요.
두 번째 놀이 시작!
예,
예.
이제 빨리 잡아야 돼요.
맞는 번호를 이렇게 끌어다 붙이는 거예요.
야, 손이 빨라지셨어.
예.
아까보다 훨씬.
그래서 이 번호를 기억을 해버리세요. 외워버려야지.
이 번호?
3, 2, 4 이렇게 외워버려야지.
아이고.
이 그림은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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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그림하고 이거 두 가지 다 하려면 복잡하잖아요.
폭탄은 안 돼. 안 돼. 폭탄은 안 되고요.
글씨 요거를 이제 3, 2, 4 이렇게 외워버리고 시작하기를 누르는 거예요.
여기는 하안노인종합복지관 2층 스마트 인지 건강실 해피테이블입니다.
또 한 번 더 누르시고 3,
두 번째 놀이가 종료되었습니다.
2, 2잖아요.
세 번째 시작!
2가 이걸 끌어다 붙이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2 4였었나요? 1, 4.
이거 게임 같이 하실까? 아니요.
예, 이렇게 예, 요거 맞추는 게 이거 두 가지 다 하다
<laughs> 그 옆에 브레인닥 하셔요.
게임을 하고.
못 잘해요. 그러니까 번호는 외워버리시면 돼요.
보세요. 네. 저는 이임범.
근데 외우는데도 그게
이거 유튜브 올리는 거예요. 어,
아니 지금 요 식당 안 하는 바람에
번호가 들어가느냐 그게 문제지.
번호가 여기 나오잖아요.
소아복지관 쭉 다녔거든.
식당 해요, 지금.
아 그러니까 하니까 이제 오늘 왔는데 여기
아, 네네.
3, 4, 1 이렇게 번호를 외워버려야지.
교육이 뭐 받을 게 뭐가 개런돼 있는 게 있으면 한번 신청해 볼까 싶었는데 어디 가서 신청해?
예.
사무실.
사무실에?
3층에 가시면 돼요.
끌어다 붙이는 거예요.
사무실에.
가서 물어보세요. 네네.
4, 1인가? 이게 아까
모든 놀이가 종료되었습니다.
4, 2.
이제 몇 점인가 보는 거예요, 우리. 몇 점 맞았나? 폭탄 했나, 안 했나?
내가 폭탄 두 개 누른 것 같은데.
정말 열심히 잘해주셨어요. 결과,
이게 이건데 번호 해가지고 안 되는
최종 결과.
그러니까 이 번호를 외우셔야
거더라고요.
두더지 혼내주기 게임이 끝났습니다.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림 신경 쓰지 마시고 그림까지 내 신경 쓰면은 몰라요.
결과를 발표합니다. 160마리 폭탄 2마리, 놓친 두더지 30마리.
내가 폭탄 두더지 두 번 죽인 것 같아.
아, 폭탄, 네네.
4, 2, 3, 4, 이렇게 번호는 외워버려요.
잘하셨어요. 재밌어요? 이거 계속 할까? 아니면 딴 거 할까요? 어렸을 때 딴 거 할까? 이거 계속 할까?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요. 한 번 더 진행.
그래, 지금 끌어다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저는 이임범입니다.